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LIT 배터리 재활용 기업에 대해서 분석하도록 하겠고요. 시청자 요청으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LIT, 리튬 오스트레일리아라는 기업인데요. 최근에 주가가 한 세 배 정도 올라갔죠. 그래서 또 시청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아주 인기가 좋은 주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뭘 하는지, 그리고 기업에 대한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무 상태는 어, 어제 레이크 리소스보다는 괜찮죠. 어제 레이크 리소스보다는 괜찮은 이유가 일단 매출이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희망적인 사실입니다. 매출이 쥐꼬리만큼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 그리고 또 지금 적자의 폭이 감소되었다라는 게 조금 더 좋은 재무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제 기업보다는 낫다. 어제 우리가 봤던 레이크 리소스보다는 낫지만은 그래도 지금 꽤 많은 적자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불안감이 있다라는 것은 시청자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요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 주요 사업이 폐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터리 저장하는 거, 그래서 비에스에스 시스템 이런 것이나 아니면은 수명이 다한 End of Life 배터리에 대한 재활용을 지금 이 기업이 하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앞으로 굉장히 시장에서 많이 사용될 것 같은데 이 기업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개발을 하고 있다. 거기에 들어가는 음극재를 개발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요 사업은 폐배터리 재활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수명이 다한 배터리에서 여러 가지 광물들을 추출하는 거죠. 니켈, 코발트 이런 것들을 추출해서 다시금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배터리 저장 시스템. 그래서 전기를 배터리에다가 저장하는 비이에스에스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어, 여기, 여기에 매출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라는 그런 전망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발전 이런 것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발전 시스템을 통해서 생산된 전기가 배터리를 통해 저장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솔루나 오스트레일리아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 정도 이 회사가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핵심이 무엇이냐? 폐 배터리에서 리튬을 어떻게 잘 추출할 수 있을 것인가가 이 회사의 핵심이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엘아이티씨에프의 주주가 칠십삼만 불의 자금을 조달하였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엘아이티씨에프를 통해서 칠십삼만 불의 자금이 지금 이 회사에 조달되어졌고 회사에 돈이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정부에서도 또 사십삼만 불을 받았고요. 처음에 한번 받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어, 알앤디 연구 비용으로 한 번 더 팔십만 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총 지금 조달받은 비용이, 연구 비용이 굉장히 많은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적어도 백이십삼만 불 정도가 있기 때문에 꽤, 어, 액수가 크죠. 그래서 회사가 당분간은 좀 안정적으로 좀 버텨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좀 재정적인 리스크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게 뭐 정부의 지원도 있고, 또 엘아이티씨에프라는 그런 회사에서 또 자금을 조달받은 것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적자이지만 조금 더 버텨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이 여쭤보셨, 여쭤보시더라고요. 엘아이티랑 엘아이티씨에프가 뭔, 뭔 관계인가요? 여쭤보셨는데, 뭐하는 회사인가 했는데 오늘 발견했네요. 관계를 발견했는데 서로 주식 발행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세 번째로 이 회사가 또 하는 사업이 무엇이냐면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 음극재를 생산하는, 음, 자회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배터리 음극재 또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또 생산하기 때문에 코발트 이런 것들이 배터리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조금 더 굉장히 주목받고 있고, 뭐 테슬라도 코발트 안 쓰겠다 뭐 그러는 상황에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도 흥미로운 하나의 사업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브리즈번에, 어, 있대요. 시설이 브리즈번에 있다고 하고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어, 확인되고 있습니다. 나노테크놀로지 기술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어, 뭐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사업성이 좋다. 굉장히 시장이 이천이십삼, 이천삼십 년까지 다섯 배 정도 생산할, 생산이 아니라 이제 성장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있기 때문에 뭐 이 회사도 발빠르게 움직이겠다. 이천이십일 년 이제 삼월 달까지는 사업 타당성에 대한 분석을 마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리튬 인산철 음극재가 얼마나, 어, 사업성이 있는지에 대한 것은 적어도 이번 연도 삼월 달까지는 분석을 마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리튬 인산철 말고 또 다음 배터리를 준비하고 있는데 리튬 망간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리튬 인산철보다는 망간이 더 들어갔죠? 배터리에다가. 그래서 배터리에 망간을 집어넣으니까 뭔 현상이 생겼냐면은 전압이 더 높아지고, 보시다시피 자 보시면은 전압이 삼 점 오, 왼쪽이 그냥 일반 리튬 인산철이고 옆에가 리튬 망간 인산철 배터리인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보다 지금 전압이 영 점 오 볼트 정도 더 높아졌죠? 그리고 지금, 어, 이거 뭐냐, 에너지 밀도도 굉장히 높은 상태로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전압이 떨어질수록, 어, 배터리의 그 뭐냐, 에너지 밀도가 좀 더 약해지죠. 그래서 결국 여기 지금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전압이, 어, 낮아질수록 에너지 밀도도 좀 일정하게 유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여기서는 굉장히 큰 폭으로 에너지 밀도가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이 지금 리튬 망간 인산철 배터리는 전압이 높을 때 에너지 밀도도 굉장히 높게 나오는 반면, 어, 지금 시간이 갈수록 조금 전압에 떨어지는 것에 비해서 에너지 밀도가 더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살짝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어, 전반적인 에너지 밀도는 지금, 어, 이 뭐냐, 지금 이 배터리보다는 살짝 높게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안전하다. 그래서 더 안전한 게 아니라 이제 뭐냐, 리튬 망간 인산철 배터리가 리튬 인산철보다 인, 인산철만큼 안전한 그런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높은, 더 높은 전압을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 이런 리튬 망간 인산철 배터리도 지금 개발이 완료됐다고 나와 있고, 그래서 이런 차세대 그런 배터리 또한 지금 조금 이 회사가 잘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이 또 좋은 사업의 그런 뭔가의 메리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해주부의 점수를 주자면요. 일단 안정성은 십 점 줬습니다. 어제보다는 많이 줬죠. 왜냐면은 뭐 그 정부의 이런 친환경 관련해서 많은 지원금도 받고 있고 또 주식 조달을 통해서 돈도 많이 확보했고, 그래서 안정성은 어제보다 더 높게 십 점 정도 줬고, 테마성은 전기차 배터리 이십 점 만점 줬습니다. 인기도 어, 오늘도 지금 주식이 많이 올라가고 거래량도 많기 때문에 인기도도 한 십오 점 주고, 성장성은 한 십 점 정도 줬습니다. 일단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어, 뭔가 다른 회사와의 연결고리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어, 애매했죠. 약간 회사의 그 사업 모델에 뭔가의 확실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뭐 다른 자동차 회사와 협약을 맺거나 그런 게 없었죠. 그래서 한 십 점 정도 주고, 해주부는 어제보다는 좀 더 높은 점수 팔 점을 줬습니다. 일단 기업의 안정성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팔 점 정도 어제보다 더 높게 줬고, 그래서 총점 한 육십삼 점 정도 될 수 있겠고, 주식에서 좀 중수, 어느 정도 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내가 주식에 조금, 어, 장기간 투자해봤다, 그리고 안정성 있는 그런 기업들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LIT 호주 배터리 재활용 기업에 대해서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오늘 LIT에 대한 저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